주세요. 예, 녹화 시작하고요. 예, 오늘 대리큐브 16개 까겠습니다. 대리큐브 16개. 대리큐브 16개 깔게요. 예, 첫 번째 큐브. 첫 번째 큐브. 아, 여기 딱 나와야 되는 거 있네. 유카타 세트. 아, 유카타 세트. 이거 정말 좋지. 이거 지금 필요한 거잖아. 이거는 속삭임님한테 맡길게요. 어디 깎아? 내 맘대로? 내 맘대로 깎아요? 어떻게 깎아? 옵치 바쁘다고? 알겠어요. 제 맘대로 깔게요. 예, 갑니다. 시작할게요. 첫 번째 큐브. 첫 번째 큐브. 돌죠? 다 돌았어. 5시 방향, 5시 방향 한번 볼게요. 여기서 5시 방향에서 한번 좀, 입지를 살짝 보다가, 아, 5시 깔 거야, 나. 내 맘대로잖아? <laughs> 5시 한번 깔게요. 예, 갑니다. 하나, 둘, 셋. 여멤 나왔어요. 12시보다 괜찮은 것 같아. 12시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12시 고급 요리보다 괜찮은 것 같아. 고급 요리보다 여멤이 낫지. <clears throat> 재시작 갈게요. 재시작. 5시 방향 한 번 더 갈게요. 5시 방향. 하나, 둘, 셋. 여멤 빈 거 나왔어요. 빈 거. 빈 거 나왔네요. 여멤. 여멤 빈 거 나와요. 옆에 리블이 보이지만 이건 착각이다. 착각이에요. 여멤 보이는 거. 리블 보이는 건 착각이에요. 님들 눈 좀 씻고 오셔야 될 듯. 씻고 오세요. 자, 그러면은 의견을 받아서, 12시, 10시, 12시가 먼저 나왔으니까 12시 한번 먼저 갈게요. 12시, 하나, 둘, 셋. 여멤 또 빈 거 나왔네요. 아, 빈 여멤. 아, 빈 여멤 나왔네요. 빈 여멤 두 개째고요. 이거 아바타 여멤이에요. 아바타 여멤. 아, 팔아요. 팔아요. 이나머.
아, 12시 빈여맵 나왔고요. 그 다음에 10시 한번 가볼게요. 10시, 하나, 둘, 셋. 아, 뱀프 브레이드. <laughs> 뱀프 브라이드 세트 나왔어요. 아, 아바타가 나오긴 나왔네. 나오긴 나왔네. 아, 아바타 아니네. 나도 지금 <laughs> 순간 헷갈렸어. 알파경님 어서오세요. 알파경님 어서오세요. 아, 나도 순간 헷갈렸어요. 아, 이게 딱 보니까 다음 2시. 아, 알았어요. 2시 한번 갈게요. <clears throat> 2시 한번. 2시. 하나, 둘, 셋. 날개를 빗맞췄네. 날개를 빗맞췄네요. 날개를 빗맞췄네. 아, 이거는 큰 실수인데. 아, 이건 그렇네. 날개를 빗맞췄네. 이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이거 한 번 정도는 뭐. 한 번 정도. 한 번 정도는 그럴 수 있어요. 7시 먼저 나왔으니까 7시 하고, 그 다음에 10시 갈게요. 7시 방향, 하나, 둘, 셋. 아, 다행이야, 다행이야. 다행이야, 다행이야. 최대 각성도 증가 포션 나왔어요. 이거 어디다 쓰는 건지 난 잘 모르겠는데, 거래소 이용 가능하다니까 이거 나중에 파세요. 파시면 돼. 10시는 여가였어요. 10시 여가였어. 그리고 그 다음 10시 한번 갈게요. 10시. 5시 거, 아까 뽑은 테라피스트랑 비슷한 매혹용. 매혹용이었고요. 10시 갈게요. 10시. 10시 방향 하나, 둘, 셋. 오, 다행이야. 오, 소지품 무제한권 나왔어. 소지품 무제한 나왔어. 소지품 무제한 나왔어.
봤어, 봤어. 개쩔었어. 오졌다리. 오졌다리, 오졌다. 이거는 어차피 생도 배치는 살 수 있으니까, 맞아, 맞아. 1,000만 원이네. 이거 거래 안 돼요. 이거 거래 안 돼요. 아이디 내 공유 보관함. 함 이동 가능입니다. 아이디 내 공유 보관함 이동 가능이에요. 자, 아이디 내에서는 쓸 수 있어요. 아이디 내에서는 쓸 수 있어요. 다음에 어디 갈까? 다음에, 12시라고 하셨지? 알겠어요. 12시 방향. 12시 방향 한번 갈게요. 12시 방향. 하나, 둘, 셋. 다행이야, 다행이야. 다행이야. 아바타 없어. 경축석 나왔고요. 경축석 25개 추추. 감사합니다. 경축석 나왔네요. 아바타 안 보이네. 그러게, 아바타 안 보이네. 내 거 할 땐, 아바타 겁나 많이 보였는데. 못 뽑았지만. <clears throat> 자, 갈게요. 갈게요, 갈게요. 이번엔 제 마음대로 10시, 7시 가자고? 7시? 알았어요. 7시 한번 갈게요, 그럼. 7시, 하나, 둘, 셋. 아, 행축석 나왔네요. 행축석. 여기서, 이제, 레이드 갈 때 박아서, 득템하라고. 득템하라고. 25번이나 기회가 있어. 25번이나 기회가 생겼네요. 25번이나 생겼어요, 기회가. 옆에 VVIP 30일짜리, 15일짜리가 각각 보이고요. <coughs> 30일짜리랑 15일짜리 보이고요. 자, 그러면은 10번 깎고요. 7번 남았어요. 아, 10번, 9번 깎고 7번 남았어요. 자, 10번째 큐브, 10번째니까 10시, 10번째니까 10시 가볼게요. 10시 큐브 하나, 둘, 셋. 오, 품에 나왔어. 아, 품에 나왔어. 품에 나왔네. 품에 나옴. 품에 나왔어. 여기 중엔 제일 비싼 거. 교환 안 되는데, 그래도. 그래도 제일 비싼 거 나왔어요. 제일 비싼 거 나왔어요.
<clears throat> 제일 비싼 거 나왔고요. 아, 이거를 잠깐만, 잠시만요. 1번을 뺄게. 집중해요, 다들. 다들. 지금 다들 자리에서 일어나서, 다들 자리에서 일어나서, 손에 손잡고, 자, 손에 손잡고, 10시 방향 한 번 더 갈게. 손에 손잡고, 지금. 자, 자리에서 일어나, 지금. 자리에서 일어나서, 아, 차에 있는 사람 차에 다 내리고, 집에 있는 사람 의자에서 다 일어나. 일어나서, 자, 10시 방향 한번 갈게요. 10시 방향. 하나, 둘, 셋.
해용왕 우연 백병어여 아무리 약을 써도 백약이 무효라. 입대 용왕 꿈에 주부의 난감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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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감하네. 세상이 어디요?
예, 난감하네요. 난감하네. 아, 길로틴, 아이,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예, 한 번 더 갈게요. 한 번 더. 5번이나 아직, 우리에겐 5번이라는 기회가 있어요. 아직 우리에겐 5번이라는 기회가 있어. 5번이나 남았어. 5번 갑니다. 5개 남은 것 중에 첫 번째 큐브. 하나, 둘, 셋. 돌리고, 돌리고, 망하면. 평생 이닉. 안 돼. 안 돼, 안 돼. 응, 안 돼. 아, 뽑을 거예요. 절대로 뽑을게요. 뽑을게요. 절대로 뽑을게요. 자, 이번에는 그럼 우리 기운이 좋았던 7시 방향 가볼게요. 7시 방향. 기운이 좋은 7시 방향. 7시 방향 오픈. 하나, 둘, 셋.
난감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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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감하네,
난감하네. 난감하다. <clears throat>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자, 우주의 기운을 모아서 5개 중에 두 번째 큐브. 이번엔 10시 갈게요. 10시. 10시 갈게. 10시 간다. 10시 간다. 1시 노려보신다고? 아, 1시 땡기긴 하네. 땡기긴 하네. 땡기긴 해. 1시 땡기긴 하네요. 그러면은, 우리 마음은 갈대 같으니까 1시 갈게요. 1시 갈게. 마음은 갈대 같으니까. 1시 방향, 하나, 둘, 셋. 아, 괜찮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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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재물이고, 재물이고, 다음 거에서 뽑으면 돼. 뽑으면 돼. 다음 거에서 뽑으면 돼. 자, 간다. 재시작. 세 번째, 5개 남은 것 중에 세 번째 큐브 갈게요. 세 번째 큐브. 하나, 둘. 아, 잠깐만, 잠깐만. 어디 갈지 안 정했잖아. 어디 갈지 안 정했잖아. 어디 갈지 안 정했어. <clears throat> 어디 갈까, 어디 갈까. 빨리. 속삭임님. 빨리 한번 정해봐요. <laughs> 호랑이 기운이 솟아나는 10시 오키 인정. 10시, 10시 한번 갈게요. 10시 한번. 10시. 5개 남은 것 중에 세 번째, 아, 1시, 1시. 아, 본주님이 1시라니까, 1시 한번 갈게요. 1시 한번 갈게. 1시, 1시 큐브. 하나, 둘, 셋.
난감하네, 난감하네. 세상이 어디요 육지가 어디요 토끼가 누구요 어찌 생겼소 그놈의 간을 어찌 구한단 말이요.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난감하네. 돈 실수 명예 실수 벼슬도 실수
그렇네요. 본주님 하드 캐리 했어. 하드 캐리 해주셨어요. 야, 다음에는 얼룩말님 한번 정해주시죠. 자, 큐브 2개 남았어요. 큐브 2개 남았어. 아직 안 끝났어요. 자, 어디 갈까? 지금은 똥이라고? 5시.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그럼 카츠님 말대로 5시 한번 갈게요. 5시 방향. 5시 방향. 여기, 여기지. 여기, 여기. 마우스가 안 보이네. 5시 방향. 하나, 둘, 셋. 우리에겐 뭐? 우리에겐 아직 한 발 남았다. 우리에겐 아직 한 발 남았다. 자, 간다. 한 발. 한 발. 마지막. 마지막 한 발이다. 진짜 마지막 한 발이다. 자, 여기서 다 일어나요. 일어나. 진짜 일어나. 일어나서, 자, 만세. 만세, 만세 해서 기운을 모으자. 우리 만세해서 원기옥 모으듯이, 힘을 나눠줘요. 힘을 나눠줘. 제 시작할게. 12시에, 그래, 12시에, 힘을 모아. 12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12시, 12시 마지막 큐브. 12시 마지막 큐브. 하나, 둘, 셋.
별주부 말하기를 난감하네.
아니, 왜 거기서 그게 떠?
난감하네.
아니, 왜 1시야?
난감하네. 난감하네. 세상이 어디요 육지가 어디요 토끼가 누구요? 어찌 생겼소? 그놈의 간을 어찌 구한단 말이요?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난감하네. 돈 실수 명예 실수 벼슬도 실수 세상에 나가기 더욱더 실수 어찌 저 험한 세상 간단 말이오.
예, 본주님, 죄송하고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죄송하고요. 죄송하고요. 캐릭 구경 잘했어요. 캐릭 구경 잘했습니다. 녹화 종료하고요. 녹화 종료할게요.